표현의 자유를 외치며 세계적인 소셜 미디어 트위터를 사들인 일론 머스크가 결국 트위터 CEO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는 이후 소프트웨어와 서버 부서 운영에만 담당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난 19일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서 진행한 투표 결과에 따라 트위터 CEO 자리에서 사임하겠다고 20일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10월 표현의 자유를 외치며 세계 최대 소셜미디어인 트위터를 440억 달러를 주고 전격 인수했습니다. 하지만 인수 직후 직원의 약 50%를 해고하거나 유료 서비스 등을 강행하면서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외치며 트위터 인수와 함께 각종 유해 컨텐츠 업로드로 정지됐던 일부 계정들을 복구시켰지만 이와 모순되게 머스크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진 일부 언론 기자들의 계정은 정지시켰습니다. 이후 거센 비판을 받자 기자들의 정지된 계정은 복구됐지만 여전히 머스크가 제멋대로에 모순된 경영을 일삼고 있다는 평가가 잇따릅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에 글을 올려 후임을 맡아줄 어리석은 사람을 찾는 대로 CEO 자리에서 사임하겠다고 밝혔는데 사임 후 소프트웨어와 서버 부서 운영만 담당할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머스크는 이번 발표 이전에도 이미 트위터 CEO 자리에서 내려올 것이라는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그가 CEO 자리에서 물러나더라도 이미 트위터에서 막강한 힘을 가졌기 때문에 전반적인 경영 활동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